2019년 12월 31일 중국 후베이성 우한에서 코로나19 첫 확진자가 발생한 이후로 전 세계가 마비되었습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지난 1월 20일 인천공항 검역 과정에서 첫 확진자가 발생한 이후로 지금까지 코로나의 두려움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코로나19가 장기화되면서 코로나 블루가 여기저기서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코로나 블루는 코로나19와 블루, 즉 우울의 합성어로 코로나19 전파에 따른 우울감과 스트레스를 느끼는 증상을 말합니다. 장기간 집안에 갇혀 사람과의 소통이 적고 수입 감소로 나도 코로나19에 걸릴 수 있다는 불안감으로 잠을 설치는 등 우울을 느끼게 됩니다. 경기연구원이 지난 4월 전국 15세 이상 남녀 1,500명을 설문조사했는데 코로나가 강타한 대구가 65.3%로 가장 높았으며 평균 47.5%가 불안하고 우울하다라고 응답했습니다. 코로나 블루가 지속되면 치료나 상담이 필요하다고 전문가들은 말하고 있습니다. 정부는 코로나19 초기에 심리방역을 시작하면서 발빠르게 대응했습니다만 빠른 환자 확산에 역부족입니다. 정신건강 예산이 3,153억 원으로 OECD 평균의 절반에도 못 미치고 복지부 정신건강정책과 8명으로 대응하고 있는 상황이라 예산과 인력이 턱없이 부족한 상황입니다. 국민 전체가 코로나 블루에서 자유롭지 못하지만 특히 노인들의 우울은 심각합니다. 국가가 돌봐주도록 기다리기에는 너무나 심각한 상황인지라 우리 부모님의 코로나 블루에 우리가 어떻게 대응해야 할지 살펴보고자 합니다. 보건복지부는 최근 노인의 우울을 자가평가할 수 있는 도구를 홈페이지에 올려놓았습니다. 4개 영역에 13개 항목을 평가해 6점 이상인 경우 우울증이라고 합니다. 노인들은 경로당이 폐쇄되고 노인대학 같은 복지시설을 이용할 수 없다 보니 외로움과 소외감을 더 많이 느낄 수밖에 없습니다.
노인들의 코로나 블루를 극복하기 위해서는 첫째, 대화가 가장 중요합니다. 부모님과 멀리 떨어져 있다면 전화나 카톡 같은 SNS로 하루에 몇 번이든 통화할 필요가 있습니다. 둘째, 잘 드시고 잘 자고 잘 쉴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 드려야 합니다. 셋째, 실내에서 노래나 악기를 연주하는 음악 활동이나 그림 그리기 같은 활동이 코로나 블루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넷째, 가벼운 산책이나 운동, 심호흡과 같은 몸을 이완시키는 활동이 도움이 됩니다. 다섯째, 뉴스와 SNS를 하되 코로나19 관련 너무 부정적이고 자극적인 기사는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유용한 정보를 얻는 것은 좋지만 걱정을 불러일으키는 불안한 내용들은 최대한 자제해야지 정신건강에도 좋습니다. 이와 같이 여러 가지 도움이 되는 방법들이 있지만 시골에 홀로 계신 어머님의 코로나19 극복 방법 하나를 제안합니다. 바로 원하는 할머니들의 밥 친구 한 명을 짝지어 드리는 것입니다. 이 일을 시골의 동장이나 교회 같은 종교단체에서 하시면 좋을 듯 합니다. 코로나19 상황에서 시골에 혼자 계신 외로운 할머니에게 국가의 손길이 닿을 수 없습니다. 경로당이 문을 닫아 식사 해결하기가 버겁고 대화 친구 찾기도 어렵습니다. 코로나19로 여러 명이 모이는 것은 할 수 없으니 식사와 대화할 친구를 정해주면 두 분이서 밥도 같이 해먹고 대화도 수시로 하게 되어 코로나19를 이겨내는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댓글은 교육하는 여행자를 힘주게 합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